군대를 간다면 매일 훈련소 대 매일 전역 전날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뭐야, 무조건 전역 전날이지. 병장인데. 훈련소만 한다면 군생활 절반 깎아드립니다. 군대는 무조건 하루 빨리 나가야지. 전 훈련소요. 네, 그럼 충성! 어? 여기 어디지? 흐짜 프라이팬? 아, 점심시간인가? 이거 뭐야? 화생방에 온 걸 환영한다. 아니, 첫날부터 화생방이에요. 요 군대에서는 다 낚았습니다. 시에스타 더 추가. 살려! 살려! 그냥 죽여주세요. 자, 저녁 식사해라. 예. 메뉴는 화생방이다. 아까 했지 않습니까? 군생활이 절반이니 두 배로 힘든 건 당연한 거지.
이걸 매일 해야 한다고?
난 저녁 전날이니까 겁나 편하겠네. 김현정님 작업. 야, 나 내일 저녁이야. 건들지 마. 나 잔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벌써 저녁이네. 그럼 또 자야지. <laughs> 김현정님, 여기 저녁이십니까? 어, 그래. <laughs> 여기 이불 덮어주게? 아니, 저녁방이다. 덮어. 즐거웠습니다. 그럼 이만. 이걸 매일 맞아야 된다고? 아, 화생방만 9개월하고 전역했다. 암만 힘들어도 군대는 빨리 끝내는 게 좋지. 야, 전역 축하해. 야, 넌 휴가지? 난 전역이다 임마. 아니, 나도 전역했어. 뭐야, 넌 18개월이잖아. 그게 저녁방을 너무 많이 맞았다. 아, 의병제대 했구나.